친구들 안녕! 도라에몽이에요. 오늘 친구들에게 소개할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헬로카봇 손전등, 도란 로켓단 초코볼, 브레드 이발소 달콤 캔디, 매직 버블젤리, 왕자시계, 태엽 장난감 두 가지 다 만나볼게요. 이쁘고 멋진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짜잔! 왕자시계예요. 시계가 움직이고 있네요. 한번 열어보자. 와, 이 왕자님한테 망토를 둘러줄 거예요. 자, 팔을 잘 좀 해주세요. 아, 입었다, 입었다. 망토 완성! 슈퍼맨이 된 것 같네요. 내 선물 칼이에요. 우리를 지켜주소서.
나쁜 악당, 덤벼라. 용서치 않겠다.
자, 이거 손목에 차면 짜잔! 정말 멋지죠? 자, 그러면 이 시계에 왕자님을 올려볼까요? 이걸 이렇게 두고 이걸 맞추고, 우와! 빙글 돌아가는 왕자님 완성입니다.
하하하, 나는 이 나라의 왕자다.
아, 왕자님.
허, 당신은 시크릿 주주 대갈공주.
왕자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웃나라 공주예요.
소문은 들었소. 이렇게 아름답다니.
왕자님. 아! 대머리였잖아.
나의 약점을 들키다니. 어우, 속상해. 왜 이렇게 머리가 자꾸 바뀌어지는 거야. 아우.
다음 소개해드릴 친구는 짜잔! 포켓몬 빵! 도란 로켓단 초코볼인데요. 어떤 포켓몬 친구가 나올지 정말 궁금해. 달콤한 초코향. 띠부실이 보이지 않게 뒷면으로 숨겨져 있네요. 배가 너무 고파서 초코빵 좀 먼저 먹어볼게요. 아, 달콤한 초코 알갱이가 입안에서 사르르 씹혀요. 아, 목 맵다. 우유, 우유, 우유 주세요. 우유, 우유, 우유. 빨리, 빨리. 아, 이제 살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띠부실 드디어 열어볼까요? 자, 그럼 열어볼까? 아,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처음으로 뽑아봤는데 제발 좋은 거 좀 나왔으면 좋겠어. 제발. 와, 야. 아, 이럴 수가. 질퍽이가 웬 말이야. 인기 없는 캐릭터 같은데. 자, 다음 친구는 짜잔. 귀여운 태엽 장난감이에요. 어디 한번 열어볼게요. 와, 진짜 배덤블링이에요. 우와, 진짜 잘하는데 이 개구리. 옳지, 잘 간다, 잘 간다. 너 너무 잘한다. 어디 가니 근데?
브레드이발소 달콤 캔디. 브레드이발소 밀크 친구가 있네요. 브레드 이발소에 나오는 친구들이 다 있어요. 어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벗기고 뚜껑을 열어서 안에 들어있는 사탕을 꺼내고 동글동글 사탕을 넣고 홈에 맞추고 끼워주세요. 이렇게 누르면 우와, 많이 나오죠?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달콤해. 다음 친구는 헬로카봇! 헬로카봇 손전등이에요. 멋진 로봇 친구들이 있죠? 한번 열어봐요. 이걸 빼고, 아, 번쩍번쩍하네요. 여기 누르면 와, 번쩍번쩍 빛이 들어오죠? 여기선 잘 안 보이니까 어두운 곳으로 가서 봐요. 헬로카봇이 보여요. 다음 친구는 다른 헬로카봇이네요. 이번엔 착한 로봇이네요. 또 다른 친구가 나왔어요. 벽에도 이런 식으로 요술 장난을 칠 수 있고 깜깜할 때 사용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뭐지 저건? 누구야 넌? 금비잖아. 여기 왜 왔어? 나도 모르게 여기 나와버렸네. 근데 너 뭐라고 했지? 나 금비라고 했나? 네 눈에 내가 아직도 금비라 보이나? 아, 무서워! 도망가자! 다음 친구는 매직 버블 젤리! 돌려주고 촤촤 쭉 늘려보라고 나왔네요. 어떤 친구지 열어봐요. 아, 여기 있는 빨대를 뜯어서 이 빨대로 돌려주면 돼요. 빨대로 젤리를 불어주면 풍선이 완성된대요. 빨대로 젤리를 먼저 돌려주세요. 기포가 생기죠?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영차 영차 돌리고 돌리고 엄청 끈적끈적해 보여요. 이제 빨대로 젤리를 불어볼까요? 와, 비누방울 완성됐어요. 아, 금방 터지네. 다음에도 맛있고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구독, 좋아요, 뿜뿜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야. 하트 뿅!